하는 시대가 되었습니다. 쉽게 얘기하면 우리나라에서 노인이 만든 호미가 아마존에서 정말 인기.
자막이 필요하신 분은 화면을 참고해주세요.
안녕하십니까, 윤명혁입니다. 오늘 이 시간에는 여러분들의 건강과 백 세 시대에 대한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 우리나라는 이미 백 세 시대에 접어들었습니다. 언론이나 방송 보시면요, 저명인들이 사망했다는 뉴스를 많이 접합니다. 근데 중요한 게 있습니다. 그 돌아가신 분들의 연세를 보면요, 구십 세 넘으신 분들이 많아요. 우리가 과거에 이렇게 살으신 분들이 남자분들 없었잖아요. 이건 이미 우리 사회가 백 세 시대에 접어들었다는 걸 아주 상징적으로 알려주는 중요한 지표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. 이 백 세 시대에 우리가 꼭 먹어야 할 식품 세 가지를 한번 말씀드려 보겠습니다. 세 가지 이 자료는요, 참고로 네덜란드의 아베베 이노베이션 센터의 박사팀에서 참고했다는 말씀을 드리면서 식품을 한번 소개해 드려 보겠습니다. 이 연구팀에서는요, 우리가 꼭 섭취해야 될 필수 아미노산을 골고루 잘 들어있는가를 살펴보고 거기에 들어있는 고급 단백질 식품 이런 것들에 대한 점수를 부여해서 백 점 이상인 식품을 고른 것이 세 가지라는 것입니다. 첫 번째 식품은 우유입니다. 우유를 우리는 완전식품이라고 했죠, 옛날부터. 근데 이 우유가요, 이 연구팀에서는 우유 속에 인체 내에서 합성되지 않는 필수 아미노산의 우유는 모두 가지고 있다고 합니다. 이 우유만 마시면 아미노산에 대한 인체 내에서 문제는 하나도 없다, 이렇게 하시면 됩니다. 그만큼 우유는 완전식품으로 정평이 나 있는 것이지요. 이 연구팀에서 권장하는 우유 하루 섭취량 얼마일까요? 사백 밀리리터입니다. 우유 한 컵에는요, 하루 칼슘 권장량의 약 절반이 들어있다고 하니까요, 두 컵만 먹으면 칼슘까지 흡수가 되면서 뼈 건강까지 다 챙겨서 우리 몸을 보호할 수 있다고 연구팀은 발표를 했습니다. 노인들이 백 세 시대에 살면서 가장 중요한 게 뭐겠습니까? 관절과 뼈 건강입니다. 옛말에 노인들이 낙성하면 돌아가신다는 말씀이 있잖아요. 우리가 나이를 먹으면서 뼈 건강이 약해지면서 넘어지는 겁니다. 뼈가 부스러지고 골절이 되면서 일어나지 못하고 돌아가신 것이죠. 그런데 이 우유를 두 컵만 드시면 그런 칼슘을 모두 보충시키면서 필수 아미노산까지 보충이 된다고 이 연구팀은 발표를 했습니다. 우유에서 중요한 게 하나 있습니다. 우유를 먹으면 소화가 안 됩니다. 이걸 갖다 우리는 유당불내증이라고 합니다. 특히 한국 사람, 동양 사람들은 이 유당불내증 환자가 많습니다. 그래서 우유를 먹으면 설사하고 소화 흡수가 잘 안 되는 것이죠. 이 유당불내증이요, 지금 여러분 걱정하지 마시기 바랍니다. 우유업계에서요, 제품들이 많이 나와 있습니다. 그런 우유를 유당불내증인 환자분들은 그런 우유를 찾아서 드시면 된다는 말씀을 드리겠습니다.
두 번째로 많은 점수를 받은 게 바로 계란입니다. 계란도 우유와 함께 완전 식품이지요. 이 계란은요, 하루에 계란을 두 개만 먹으면요, 우리 몸에서 필요한 단백질을 모두 보충할 수 있다고 합니다. 계란을 그럼 어떻게 먹을 것이냐가 중요합니다. 계란을 후라이로 먹든가 아니면 구워 먹든가 삶아서 먹는데요. 가장 중요한 포인트는요, 삶아서 먹는 게 좋다고 합니다. 또한 계란 속에는요, 단백질뿐만이 아니라 철분, 칼슘, 비타민, 셀레늄 같은 미량요소가 다 들어있어 가지고요, 청년들은 하루에 두 개 정도, 장년 노인들은 한 개 내지 두 개만 먹으면 해결된다는 거예요. 이 계란을 연구팀은 섭취할 것을 계속 권장하고 있습니다. 우유와 계란 잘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. 마지막으로요, 감자입니다. 근데 이 감자는요, 단백질이 백 그램당 이 점 오 그램이 들어있다고 합니다. 식물성의 단백질 보고라고 해도 과언이 아니죠. 열량이 높고 포만감이 높아서요, 다이어트에도 효과가 좋은 식품입니다. 또한요, 감자에는 칼륨이라는 성분이 들어있습니다. 이 칼륨은 독소를 배출하고 우리가 먹은 나트륨을 배출하는 역할을 합니다. 정말 중요한 역할이죠. 우리 몸에서 나트륨을 배출한다는 것은 우리가 혈압이 올라가고 이런 것을 막아주는 거죠. 이상 말씀드린 감자, 달걀, 우유 이 세 가지는 네덜란드의 저명한 연구소에서 발표한 노년기를 위한 중요한 식자재를 말씀드렸고요. 이 세 가지 꼭 잘 챙겨 드시고 백 세를 건강하게 사시기 바랍니다. 감사합니다.
수고하셨습니다. 편안한 밤 보내세요.